안녕하세요. 뉴스 읽기 32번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성시민신문 윤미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민신문 권영일 PD입니다.
오늘 좀 카메라가 좀 높은 것 같네요.
<laughs> 별 걱정을, 이 본인 거는 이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뉴스 읽기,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힘냅시다.
뉴스 읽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
아니, 그거 어디야? 그 어디 공무원은 누워서 얘기하시던데요? <laughs> 책상에 누워가지고 발 올리고?
<laughs> 아, 컨셉을 그렇게 잡으면 가능하지. 예. 우리도 그렇게 해요?
<laughs> 따라하는 건 의미가 없고
자,
성의 없지 않아요.
빨리 짚고 넘어가죠.
꼭 빨리 해야 되나요?
지난번에 20분 넘었어. 안 봐, 안 봐, 사람들이 그러면. 자,
그런가? 저희 첫 번째 기사인데요. 화성시 결산, 2022년도 결산안이 의회에 통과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화성시청에서 결산서 등의 이런 자료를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례에서도 이제 끝났고 해서 결산서랑 결산 심의 보고서 또 이제 저희가 의견서를 입수해가지고 좀 분석해서 기사를 한번 써봤습니다.
아, 이거 보면 좀 그래요. <laughs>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했으면 좋겠어요. 화성 시민을 비롯한 전국 분들은 이렇게 지자체 결산서를 디테일하게 쓰는 데는 저희밖에 없습니다. <laughs>
사실 이거 보면서 좀,
화성 시민신문밖에 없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꼭 그런 건 아니겠죠. 예.
아니요, 꼭 그렇습니다. 뭐가 좀 그렇다는 거죠?
아, 사실 이렇게 행복을 위해서, 예, 100만 원을 쓰기로 했는데 실제로 80만 원밖에 안 쓴 상황이잖아요.
예. 좀 그래요. 그건 그래요.
82만 원. 화성 시민의 그 행복을 위해서 100만 원을 쓰기로 했는데 82만 원을 밖에 안 썼다.
예를 들자면 그런 건데, 이게 보통 우리 가게에서 있잖아요.
예.
살림을 하다 보면 돈이 남으면 좋아하잖아요.
좋죠.
<laughs> 돈을 모으니까. 그런데 지방 재정이나 국가 재정에서는 그렇게 가게 운영을 하면 안 됩니다.
네.
<laughs> 그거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화성시 같은 경우는 잉여금이 계속해서 많이 남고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벌써 몇 년 차 이렇게 주의 깊게 보고 있는데, 결산 검사 의견서를 이제 몇 년치를 제가 이제 쭉 프린트를 해서 같이 봤거든요.
네.
똑같은 얘기가 계속 나오고 의원들도 똑같이 얘기하고 답변도 똑같아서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이미 있는 것들 있잖아요.
같은 지적. 네. 뭐 때문에 하나?
그 워딩 그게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아서 숫자만 바꾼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뭐 금액만 바꾸는 게 아닐까. 이러면 의회에서 지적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고 행정에서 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가 좀 question인데, 보면은 저희가 제목에서 10억 이상의 사업 있잖아요.
네네.
집행률 0%, 그러니까 작년 2022년도에 하나도 집행이 되지 못한 사업들인데 그게 총 16개에 달합니다. 그래서 세출과 세입의 결산액도 차이도 사실은 화성시인데 이게 전국적으로 봤을 때 화성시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다만 화성시가 원체 돈이 단위가 4조가 넘기 때문에 이거 이제 금액이 좀 커 보이는 부분이 있죠.
네네.
세입 결산이 지금 올해 2022년도의 기준 처음으로 4조가 넘었고요.
네.
화성시는 이런 걸만 보면 돈이 아주 많은 도시죠. 예산 집행률 0% 부서가 16개에 달합니다. 근데 뭐 도로 건설과에 집중이 돼서 뭐 토지 보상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좀 미집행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도시재생, 병점지역 도시재생 뉴딜 사업도 미집행이 됐고요. 봉담지역의 지능형 방범 CCTV 확대 설치 및 성능 개선. 뭐 주요한 것만 제가 좀 써서 적어놨어요. 이런 부분이 예산 집행, 미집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보조금 반납이 된 거 있잖아요. 이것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제 30억 이상에 발생한 부서를 좀 봤더니 복지정책과, 아동보육과, 노인복지과, 기후환경과입니다. 근데 이게 보조금 반납이 전년 대비해서 140%가 증가가 됐어요.
네.
왜 그럴까요?
글쎄요. 그건 이제 구체적으로 뜯어봐야 되겠죠.
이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하지만 우리가 그냥 단순히 수치상으로 봤을 때는 행정에서는 그럼 일을 안 하나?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물어봐야만 하는 거죠, 의회에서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불용액. 예산을 세웠지만 집행하지 못한 사업은 총 18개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심지어 군공항 이전 대응 담당관에서는 행사 하나 자체를 아예 하지도 않았어요. 2022년도면 코로나가 좀 아직 있었을 때라고 뭐 그렇게 추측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산검사위원서에서 미집행 될 거로 하는 거는 반드시 추경으로라도 담아서 그것을 털어라. 그래야지만 시민에서 행정복지 서비스가 가는 거잖아요.
네.
그런 부분을 이제 권고를 했는데 뭐 지켜봐야 알겠습니다. 이번 두 번째 기사인데요. 화성의 향나무배
네.
향남읍에 있는 그쪽에 제약단지 공장이 아주 많잖아요.
네.
제약산업단지가 있는데 거기서 이번에 메탄올이 누출이 돼서 한 3시간 동안 안전 문자도 나왔고 그랬죠?
네. 네.
피디님 그때 현장에 직접 가보셨죠?
그랬어요. 네네. 이제 제보를 받은 사안들로 봐서는 이게 이제 좀 심각하게까지 볼 필요는 없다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해 주시는 분도 계셨어요. 근데 이게 메탄올을 투입하는 과정에서 외부 업체에 좀 뭐 실수가 있었다고 주장을 하시는 제보자세요. 그래서 이 사안들이 같은 업체에서 이제 일어났던 사안이긴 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구분돼서 좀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있는데,
같은 업체라 하면은 어떤 걸 얘기하시는 거죠? 그때.
그렇죠. 그 사망사고가 발생된 업체로 이 회사가 알려져 있고요.
그러니까 좀 제가 정정을 하자면 이 메탄올이 지금 이렇게 넘쳐서 노출됐다라는 게 그렇게 인명 피해나 뭐 심각하게 보이진 않지만 이 해당 업체가 작년도에 역시 화학 폭발 사고가 있어서 그때 많이 다쳤어요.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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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18명 정도, 그중에 한 명이 사망을 했고 그다음 16명 정도가 부상을 입었던 굉장히 큰 사안인데, 그래서 여기가 지금 중대재해 처벌이 적촉이 받는지에 대해서 지금 노동부에서 심의 이제 검사 심사 중이거든요.
네네. 네네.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지역에서 노동안전 네트워크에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하는 부분은 노동자가 사망을 했던 업장이에요.
네.
그리고 다시 이제 일부 부분 가동을 한 지 얼마 안 된 사업장에서 또 다시 이런 사고가 일어났다라는 거는 이 회사 전반적으로 지금 보건 안전 이쪽에 문제가 있다, 경영상의 문제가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여기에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기고도 받았습니다. 의견서를 받았는데, 이제 김성수 의원, 그러니까 이분은 원래 지금 공감병원에서 직환이 직업환경의사로 활동하시면서, 그리고 지금 화성시 내 화학물질관리위원회의 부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제 의견을 좀 달라고 했더니 이제 글을 주셔서 저희가 기고로 담았는데, 그러니까 이분이 보기에도 연달아서 사실은 이런 사고가 터졌고, 이런 전반에 경영상에 지금 문제가 있어 보인다.
네네.
이게 화성시에서 관리감독이 어느 정도까지 권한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시민의 지금 직결적으로 건강권의 문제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보완 대책이 필요하다, 뭐 이런 의견을 내셨습니다.
음, 음.
화성시에 좀 공장이 많아가지고 좀 문제가 사실 이것뿐만이 아니죠.
근데 이건 아까 정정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정정하는 사안은 아니고 저도 이제 들은 제보자에 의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 주입하는 과정에서 외부인의 실수로 이렇게 된 사실이라면 그 자체로는 업체의 어떤 귀책 사유를 묻기는 좀 어렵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제보자가 누군지 알아요?
네.
저도 아는 분이잖아요.
네네.
근데 그분이 다시 추후에 이제 내부 제보 고발이나 이런 부분에서 다시 정보가 나왔었는데 그 옆동이든 그 지하에 다른 화학물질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심각하게 위험 상황으로 번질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네네. 네. 음.
그래서 지금 화성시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여기에 대한 좀 대책을 마련해달라 촉구할 계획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네. 자,
화학물질은 좀 안 되면 됐죠.
조심해야 되는 사안이죠. 예.
항상 조심해도 부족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번 주 뉴스에는 사실 시의회의 정례회가 일주일 14일 동안 2주 동안 다뤄졌기 때문에 이제 그쪽 관련해서 지금 정례가 끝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뉴스에서도 이제 거기 관련된 기사를 좀 많이 다뤘었는데,
네. 네.
시의회에서도 이제 결산안을 원안 그대로 승인을 하면서 8개 시정 요구사항을 제출했습니다. 예산특별위에서.
네.
그래서 그 시정 요구사항을 제가 따로 달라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보고 그 전에 작년도 시정 요구사항이랑 비교를 해봤어요. 내용은 똑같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그렇죠.
비슷합니다. 근데 이게 참 그 전에 공영애 의원님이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다가 이제 이런 질문을 했어요. 2021년도 결산승인 시정 요구 조치 결과에서 행정에서는 다 추진 완료라고 써놨는데 왜 똑같이 2022년도에서도 이렇게 불용액 이월화 이게 똑같이 벌어지느냐, 뭐 이런 질의를 하기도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기사는 네 번째 기사인데요. 의원님들이 보통 정례회 때, 본회의 때 시정 질의를 하거나 혹은 5분 발언을 통해서 시민들 민원 사안에서 좀 어려운 점, 불편한 점, 행정에서 좀 적극적으로 대처했으면 좋을 만한 이제 그런 요구 사안을 이제 발언을 하시죠.
네. 이야기들을 하게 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정례 폐회 때 이때 5분 발언이 4명? 4명 의원님들이 연달아서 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어떤 내용을 했는지 저희가 좀 정리를 해서 기사를 썼습니다. 송선영 의원님은 이제 공공도서관의 공공도서관 재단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셨고, 김상균 의원님은 어린이 통학로 안전 정책이 필요하다.
네.
그리고 오문섭 부의장님은 층간소음 관련한 이제 5분 발언을 하셨어요.
네.
그리고 배현경 의원님은 바다 오염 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제안을 하셨습니다.
의원님들이 어쨌든 이런 제안은 좀 눈여겨서 좀 봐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그러니까 다들 그 의견들이 모여져서 지금 의회에서 이렇게 5분 발언으로 나오지 않았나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좀 제가 이번에 보면서 좀 안타까웠던 부분은, 안타까웠다기보다 이제 기자 입장에서 1대1 시정 질의가 없었다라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시장님이랑 사실 다
하긴 하셨, 1대1이긴 했는데, 이제 일문일답식으로 하지 않고, 뭐, 예.
그러니까 일괄 일답으로 하셨지 1대1 질문이 사실 좀 <laughs> 취재 입장에서는 다이나믹하고 좀 좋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런 부분이 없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올해 이번 9대는 좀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사안이 아주 많을 텐데. 다섯 번째 기사인데 화성시 의회에서 윤리특위가
네.
돌아갑니다. 이제
무슨 일인지 저도 궁금합니다. 내용 아시는 거 있으세요?
이게 보면은 여기 지금 기사에 좀 썼는데 시의회 의원들 사이에 뭔가 문자로 좀 오고 갔던 것들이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욕설이 담긴 문자를 받으신 분이 이제 너무 계속 오니까 경찰에 신고를 했고 고소를 했고, 경찰 조사 과정에 그 원인이, 그 발신자가 동료 시의원인 걸 알게 된 거예요.
의원님.
근데 보니까 지금 당이 같지는 않는데, 당이 같아도 문제겠죠.
예. 네.
<laughs> 당이 다른데 이제 이걸 가지고 윤리위에 올린 사안입니다. 그래서 지금 윤리특별위원회의 위원장님은 배현경 위원장님이신데 말을 상당히 아끼세요.
네. 네. 아낄 수밖에 없겠죠.
<laughs>
위원장의 입장은 그렇게 되는 게 정상인 것 같아요.
말을 아끼시고, 그래서 이제 위원들의 이제 위원들 심의로 넘어갔으니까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될지 저희도 좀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유튜브로 넘어가서 유튜브에서 좀 주요하게 다른 뉴스를 좀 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쓰지는 못했는데 남양 조합원 집회 현장 이 부분이 사실 좀 많이 이슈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핫하죠. 네. 이거 관심을 가지신 분이 많으신 것 같아요. 조회수만 해도 한 1600회가 넘는 정도로 라이브로 나갔던 건데, 네네.
예. 댓글도 사실 되게 많이 달렸어요.
이게 참,
지금 좋아요를 219편이고 저희 라이브 중에 사실 즉각적인 반응이 나왔던 사안이죠.
예, 예.
지금 댓글이 19개가 달렸네요.
그래서 이게 제가 이제 그 간단하게 조사한 바에 따르면 한 7년 정도 된 지금 조합인데 이 조합이 아직 사업 승인도 아직 안 돼 있고 그다음에 추가 부담금에 대한 요구 사안들이 있다 보니 그런 부분 때문에 조합원들이 좀 답답했던 것이 지금 표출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네.
제가 알기로 조합 아파트는 기간이 좀 오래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여기 지금 서희 5차 지금 아파트 이제 조합인 것 같은데 꽤 규모가 큰가 보죠?
네네. 세대가 굉장히 커서 여기가 3,000세대가 넘게 돼 있어요.
3,000세대요?
네네. 그래서 굉장히 크죠.
조합 아파트 치고 굉장히 크네요.
그래서 사업 규모가 조 단위로 넘어가는 상황인 거죠.
조합비를 많이 지금 내셨나 보죠?
지금 많이 낸 분은 한 거의 1억 가까울 정도로 내셨다는 얘기를 들었고요.
얼마나 냈는지 궁금하네. 조합. 예, 저희도 지금 좀 취재를 해봐서 좀 추후 기사 뉴스를 좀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지금 경기국제공항에서 건립 추진 토론회, 정책 토론회가 있었죠?
그렇죠.
경기도 의회에서 있었는데,
네네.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이 중요 사안들을 지금 정리를 못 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죠.
지금 그리고 여기 이제 주최 주관 수원 전투비행장 폐쇄를 위한 생명평화 회의에서 지금 국민감사 청구도 이 사안에 관련해서 지금 낸 사항인 건데, 네.
네. 아, 네.
경기도에서 국제공항 건립 추진을 왜 하냐란 보통 주제로 지금 이제 정책 토론회를 한 거고, 주요 발제 중에 공항 이쪽 물류공항 이쪽 전문가 분이 나오셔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해주셨습니다.
음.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기사에 좀 주요 내용을 좀 다뤄서 좀 요약해서 올라갔기 때문에 기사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저희는 언론사이기 때문에 뭐랄까 너무 한쪽 방향만 편향적으로 담으면 좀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어쨌든 뭐 밸런스를 맞출 필요도 있고 상대 그 주장하시는 다양한 의견들을 같이 담으면 저희도 바라는 바고 공론장으로 이걸 좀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지금 바다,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 좀 여기저기 이슈가 좀 나오고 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제 또 이렇게 성명이 나왔었고요. 그 전에는 그 반대 서명 운동이 또 있었고요. 지금 화성에서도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학부모에서 한 그 영상이 여기 없나요?
그건 라이브로 나갔죠.
위쪽 라이브, 예.
실시간.
실시간으로 하면 어제, 예.
여기 오염 투기 반대도 있었고, 그 다음에 범국민, 동탄 복지포럼 이런 데서도 있었고, 그래서 지금 지역에서도 사실상 이제 불안함에 따른 이제 시민사회 단체, 학부모 단체에서 이제 반대의 성명서를 계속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네.
좀 걱정은 되죠?
네.
그리고 저도 봤는데 지금 마트에 천일염, 소금이 품절,
네. 아, 정말 비싸기도 하고 품절도 많고, 예.
거의 품절 현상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와, 지금 어떻게 될지. 저희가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현수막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네. 잠시만요. 아, 현수막을 보려면, 아, 네.
이제 진행할게요.
네.
북부특별자치도 설치 관련해서 수기 공론조사를 연다고 합니다. 7월 8일 날 열리네요.
네.
경기 북부. 하수 종말 처리장 결사 반대를 하는 현수막입니다.
네, 이거는 계속 붙어 있는 사안들이고요.
하수 종말 처리장은 근데 필요하잖아요.
그럼요.
이거는 기초시설이라서 사실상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정당 현수막입니다. 국민의힘에서 정당 현수막을 제가 봤을 때는 꽤 재미있게 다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종말 처리장 관련한 현수막이고요.
네.
사돈 남발 뭐 이런 누가 보면 민주당인 줄 알겠어요?
낱말, 예.
<laughs> 민주당이 되게 크게 있어가지고.
<laughs>
내년이 총선이라 사실 지금 정치권에서 여러 가지 움직임이 좀 있죠.
네네. 그렇죠.
다음에 그걸 좀 정리하면 좋을 것 같고,
아, 오늘 지금 이게 진행되고 있을 걸로 보여지는데요.
창문아트센터에서 하네요.
네네. 저도, 아, 시간이 되면 가보면 좋겠다 싶었는데, 예, 지금 일정이 좀 꼬였습니다.
한국시니어문화예술협회.
네.
저 창문아트센터 여기 좋아하는데 한번 가보고 싶군요.
네.
<laughs>
자,
남양읍 주민센터에서 프로그램을 모집하고요. 우슈대회가 열렸군요.
대회가, 예, 예.
끝났군요.
지난주 일요일까지 했는데,
우슈가 뭐지?
그 쿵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쿵후. 아, 그렇군요.
예, 예. 이 부분은, 아, 저희가 가보면 좋았는데, 네, 못된 부분들이 있네요.
보고 싶네요. 저희가 유튜브로 그때 취재는 안 됐었죠.
좀 아쉽습니다.
뭔가 재밌을 것 같네요.
예.
태권도랑 또 다른 거고.
이것도 지역 정당.
이게 자유통일당에서 정당, 저희 <laughs> 아파트 앞에도 붙여져 있던데.
네.
이거는 펜싱의 발안 고등학교 앞에, 예, 중고 앞에 있는 현수막인데요.
발안중.
보면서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이런 걸 좀 알게 돼서.
발안이 원래 펜싱으로 유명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경기도 영농학생 축제에서 수상을 했나봐요. 여기 학교 아이들이.
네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학교 명은 안 나와 있지만.
자세한 내용은 지금 잘 안 보이죠? 예,
아, 근데 이게 발안중학교 애들인 것 같습니다. 중학교 앞에 이게 붙여져 있네요.
그렇죠. 다음, 예, 요건 전경 사진이고요. 그리고 서부경찰서, 예.
발안 지구대장 퇴임하셨네요. 아, 한번 인터뷰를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리고 로타리, 예,
로타리 클럽의 회장님 이취임식이 있고, 공영애 시의원님이 보훈의 단, 혹 보훈의 달에서 현수막을 다루셨네요. 이분이 저기 한국자유총연맹 부총재도 지금 맡고 계시죠?
또 지금 맡고 계시죠. 네네. 이거는 지역에 이제 산업단지에서 협의회가 있는 모양이에요. 거기에서 총회를 한다는 그런 현수막입니다.
네, 지났네요. 이분들은 의견이 굉장히 분명하게 현수막에 드러내셨군요.
네. 그리고
서부종합사회복지관에서 이런 문화 모집을 하시고 하십니다.
네.
송산면 여기 가셨었나요?
자치계획단, 예.
취재?
여기 송산은 못 갔는데 지금 12일 날부터 7월 3일까지 예, 투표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워크숍이 있네요.
아, 워크숍인가요? 예.
예, 워크숍이라고 쓰여 있네요.
네네. 이제 조만간 총회들이 이제 곧 열리게 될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서신면 농업 경제 활성화를 위한 농활 일손 덜기 대상 모집이 하네요.
아, 네네. 이거 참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손이 필요한 소농들이나 이쪽을 모집하고, 그리고 이거를 자원봉사 내지는 일할 사람들을 서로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관심 있는 분들은 서신면 자치회나 서신면 면사무소로 전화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엄청 힘들 것 같네요. 날씨가 더워서. 서신면 쪽 현수막이 많네요.
네네. 동서 이번에 제보해 주신 분께서 이쪽을 자주 다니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숙곡리에서 임시주민총회를 개최합니다.
네, 7월 8일이고요. 숙곡리 주민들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네요.
생태관광협동조합에서 생태환경활동가 양성 교육을 한다고 합니다.
네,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거의 끝난 거, 마약 사범, 네, 단속이 계속 진행 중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여러분 마약은 하지 마세요.
<laughs>
소각장.
네, 이건 계속 붙어 있는 지금 현수막이고요.
예, 연수막에서. 네, 여기까지 해서 저희 이번 주 뉴스 읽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른 기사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제보 많이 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